아니, 애들 다 결혼시켜주고 얼마나 지금 편한 사이인데 강아지 두 마리를 딸처럼 키우고 있어요.
그럼. 응. 엄마는 안 이뻐? 애들 이쁠 텐데?
똥 치울라 오줌 싸. 신랑 그 교육도 내 교육, 교육까지 내가 시켜야 돼.
아직은 어린애들이라 말귀 못 알아들어.
왜, 나 안 보는데 발을 하면 내가 찾거든.
응.
그걸 보더니 소리소리 지르고 발 찼더니 그걸 보고서는 내때 소리소리 지르면서 뭐
찼어요, 애기를? 아저씨가 강아지가 많이 애정이 가나 보다. 많이 외로우신가 보다.
나는 사람이고 어차피 동물 아닙니까?
응.
안 기뻐도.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언어 폭력 아닙니까?
아유, 샤방샤방 봄 냄새가 나는구리야. 털, 털인데 봄 냄새가 나. 핑크라. 너무 잘 어울리시네.
네.
응, 어디에서 오셨나?
잠실에서 왔어요.
아, 잠시.
네.
신랑 이름은요? 본인은? 애들은 결혼했고요.
네, 둘 다.
둘 다 결혼했.
네, 아들.
이름 뭐예요? 음, 음. 아들이?
네, 딸은.
딸이 더 세네.
네.
응?
씨가 잘 살아요.
그러게. 엄마 닮고 아빠 닮고 나눠서 닮아서 잘 닮았다.
네, 감사해요.
응? 나눠서.
아휴, 애들은 그냥, 근데 이놈의 신랑 때문에 내가 추워서 왔습니다.
신랑이?
아니, 애들 다 결혼시켜주고 얼마나 지금 편한 사이인데 강아지 두 마리를 딸처럼 키우고 있어요.
그럼. 응.
아주 상전이야.
그거 좋은 거지, 자기야.
아우, 자기가 해야지. 자기 사왔으면.
에휴, 어떻게 남자가, 빨리 남자가 주방에 쓰는 것도 아니야, 이 집 전통은.
얼마나 갔다가 안 합니다.
남자가 앞치마 둘러놓은.
아우, 맞아요. 그냥 가부장적이라 부엌에 들어가면 큰일 나는 줄 알고.
응. 이 말에 어른 할머니가 야 이놈아 떨어진다 이놈아 이러지.
아, 그 말이 딱 맞아요. 아니, 결혼생활 삼십 년에 애들 결혼시키고 얼마나 편할 때야.
꼴대지.
그러니까 애들 다 결혼시키고 이렇게 편할 때, 응? 아, 또 시살이 강아지 두 마리를 데리고서, 아니 본인이 수발을 해주는데 또 오줌 싸는 거 나보고 다 하라고 해놓고 손 하나 까딱하네요.
근데 어떻게 이 양반 타고난 성격이 그런데 이뻐. 근데 바람 피는 것보다 낫다고 본다 난.
아, 그래도
왜냐면
적적하고 애기들 다 결혼하고 그렇잖아. 말벗이라도 있고 좋지 않아요?
아니 그건 좋은데 강아지는 딸놈 나한테 맡겨놓고서는 응? 손 하나 까딱하는 게 내가 미치는 거 아니야.
이뻐는 해주잖아요.
아, 그렇죠. 이뻐는 하는데.
엄마는 안 이뻐? 애들 이쁠 텐데?
아유, 나는 그냥 이렇게 보는 건 이쁘겠지만은 나이가 똥 치울라 오줌 쌀. 신랑 그 교육도 내 그 교육까지 내가 시켜야 돼. 그러니까 얘네들이 아직 교육이 안 되잖아요. 이제 좀 훈련이 돼야 되는데.
응, 응,
그럼 나한테 성질을 부려.
응,
아니 지금 강아지한테 성질을 부려야 되는데 나한테 내가 무슨 죄냐고.
응.
괜히 내가 미치겠지 않겠어요 이거. 아니
근데 제가 보기엔 그래. 어차피 집에 들어온 거야. 가족인데 남자들은 아이들 건사 못해요.
네.
이뻐만 <laughs> 엄마는 또다시 애기 키우는 것 같고 난 나 사치하고 나가고 그래야 되는데.
아, 네. 편할 텐데 지금.
응, 그런데 이제 그것 때문에 고민이 되시는가 보네.
네.
그럼 어떡해. 그거 갖고 상담을 왔어?
그러면 그 신랑이
바람 피우는 것도 아니고 내가 보기엔 남자들 나이를 먹잖아요. 외부로 활동할 게 더 덜해요. 정년 퇴임하고 하다 보면. 근데 사실 강아지 있으면 마음이 편타 나가도 애기들이 놀아주고 대화하고 없으면 챙겨. 자기가 눈앞에 있으니까 그렇고 아직은 어린애들이라 말귀 못 알아들어. 사람하고 똑같아.
근데 강아지, 응?
응,
왜 나 안 보는데 발을 한번 이렇게 찾거든.
응.
그걸 보더니 소리 소리 지르고.
찼어요, 애기를?
아니 똥을 또 싸놨잖아요. 금방 돌아서면 똥 싸고 똥 싸고 그래서 아주 막 성질나서
그런다고 못 알아들어, 애기들.
발을 찼더니 그걸 보고서는 내배 소리 소리 지르면서 뭐 나 이 시에 그렇게 화내는 걸 처음 봤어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언어폭력 아닙니까?
응,
욕을 갖다가 처음 들어봤어요. 나 강아지 키우면서 욕을 다 들어봤다니 내가 무슨 시오시오 상시오.
응, 응.
내가 이 나이에 그런 욕을 듣고 살게 생겼습니까?
아저씨가 강아지가 많이 애정이 가나 보다. 많이 외로우신가 보다.
나는 사람이고 어차피 동물 아닙니까?
응,
안 기뻐도.
응.
아니 나는 뒷전이고 어? 아니 그 동물인 강아지한테 애정을 쏟고 아니 거기 십분의 일만 나한테 해봐.
근데 엄마, 강아지는 아빠한테 기쁨을 주고 재롱을 떠는데 엄마 같은 경우에는 그런 재롱을 안 펴주잖아.
아니, 그렇고 나는
나 엄마가 좀 생각을 바꿨으면 좋겠다. 응? 왜냐면 아저씨 입장을 놓고 볼 때는 근데 이분이 이 집의 가부장적이고 남자들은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여자가 하는 야 집안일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교육이 돼 있고 세습이 돼 있는 사람이에요. 이분이 나이를 먹었다고 바뀌겠어요? 안 바뀌.
그러니까 그게 다 늦게 말이야. 강아지 두 마리 들고 와. 난 그게 속상하단 말이에요.
근데 요 강아지
두 마리 들고 온 것만 보시면 안 돼. 이분이 하루 이제 아침에 아홉 시에 눈을 뜨고 하루를 시작을 할 적에 집에서 대화할 사람 있어요? 엄마가 놀아줄 거예요? 엄마 사치하고 나가야 되잖아.
친구들 만나야지. 애들 다 키워놨는데.
그럼 엄마는 엄마의 삶이 있고 아빠의 삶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남자들이 좀 불쌍한 게 뭐냐면 젊을 때는 그래 자유롭게 자기가 한 것 같지만 나이를 먹어서 정년퇴임을 하고 쓸 자리가 없어요. 자식들이 안 놀아줘요. 각자 인생이 있고 결혼해서 다 나가고 마누라가 또 안 놀아줘요. 마누라가 이제는 밖으로 나가는 시점이 오기 때문에 집에서 뭐 하겠습니까? 나는 이 아이들이 효자라고 봅니다. 이 아드님이 있고 따님이 있는데 이 강아지들이 효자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엄마 입장으로 봤을 때도 마음이 편해요. 나가 있으면.
근데 전 우리 부부싸움을 안 하던 부부싸움을 해가지고 사실 냉정 중이에요 지금.
그게 아니라
엄마가 조금 넓게 생각해 주셔야 돼. 배려하셔야 돼. 아빠가 원하는 게 술을 먹기를 합니까? 노름질을 합니까? 바람을 피웁니까? 그래도 어떤 외롭기 때문에 대상을 찾은 거예요. 아빠 내가 보기엔 이 양반이 표현이나 전달이 없어서 그러는 건데 아빠가 뭐 취미생활 하시는 거 아니고 이 아이들 보면서 그래도 웃을 수 있어서 내가 보기엔 괜찮거든요. 근데 아직은 어려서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그리고 동물을 이제 더 키워보세요. 엄마가 많이 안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러는데 사람보다 훨씬 나은 감성을 줘요.
음.
마음도 편안하고 우울증도 없어지고 남자들 퇴직하고 남자들도 갱년기가 있대요. 근데 우울증이 올 수 있는 시기예요.
아, 나도 갱년기란 말이야 지금.
엄마는 갖고
근데 놀잖아 나가서. 엄마는 나가면 친구도 많고 수다를 떨지만 티비만 쳐다봐야 되는 시점이라니까. 그래서 신랑이 이제 평생 먹여 살리라고 고생했으니까 이 정도 배려해 주셔야 될 것 같아.
근데 왜 말을 안 해, 나를. 강아지 보고도 막 입이 찢어져요.
엄마한테는 찢어지게 할 얘기가 없어.
아니 나는
막 그 큰 눈으로 뜨고 막 신경질이나 부리고, 응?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따져 묻듯이 하는데 얘네들이 그런 게 있어요? 그냥 꼬리 흔들고 오라 그러면 얼른 가고 얼마나 귀여워요.
결국은 애들 결혼해서 나간 그 방으로 그 강아지 두 마리 와가지고 각방 쓰게 생겼어요.
응.
지금 냉정 중이라니까요. 그러니까 강아지 안 미울 수가 있겠냐고요 지금.
엄마가
엄마가 생각을 바꿔봐봐. 그럼 아저씨 달라진다.
요즘 뭐 요크셔테리아 뭐 이쁜 것들 있잖아.
음,
응.
그런 것들 같으면 내가 어서 아니 지 닮았나 시골스러운 아주 아주 있지 털도 안 이쁘고
음, 동네
많이 다니는 거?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똥개같이 비스무리한 거 어서 누가 준 것 같아요.
음, 음,
그걸 그냥 애지중지 하면서 나는 완전 있지 절을 해서 삼십 년 넘게 한 사람은 아주 뒷전이고 오면 집에 어디 나갔다 오면은 강아지만 벌벌 떨고 이제 아주 방을 나갔다니까요.
음,
집에 안방에서
얘가
근데 엄마, 엄마가 조금 생각을 바꿔봐. 외형 보지 마세요. 이 감성이에요. 뭐 잡종이 됐든 어쨌든.
똥개 같아 똥개.
그러니까 엄마가 그, 그 외형을 따 엄마 치장한 거 보니까 그걸 따지게 생겼어. 엄마 털 좋아하네. 걔네 다 털 있어. 자기야? 털이 좀 짧아 걔네들이 쇼시. 근데 애들이 그 잡종들이 훨씬 똑똑해요. 엄마 가르치면.
순종들보다. 그리고 아이들이요 하는 거 봐봐요. 너무 이뻐요. 제가 강아지를 키워봐서 알아요. 지금 키우고도 있.
어? 지금.
근데 사람과 교류하는 데 있어서 감정선이나 어떤 이 사람 같은 씨를 보면 매우 활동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응? 그래서 많이 정적인 부분도 있는 분이라 이런 분들이 우울증 오면 급 우울증이 와요. 그래서 이 집에는 식구가 둘이 늘은 게 저는 잘 됐다고 봐요. 응? 아저씨한테 말벗도 되고 이 아이들이 아들, 딸 노릇을 할 거고 지금 이제 나는 그렇게 못해요. 특히 이님 따님이 그렇게 할 수 있는 따님이 아니세요. 응? 또한 말수가 많은 친구 아니고요. 좀 더 내성적인 성향도 많이 흘러요. 그래서 근데 이게 발랄하고 귀엽고 텐션이 올라가는데 어떻게 이 꼬리가 올라가. 아빠가 딱 보면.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장 행복한 건 얘네를 바라보는 거, 자기 가장 즐거울 수 있는 거를 선택했다고 봐요.
맞아요. 네. 어떻게
이게 보면 이 긴 시간 가면서 아이들한테 할 수 없는 것들, 아이들이 다 커버려서 이러한 기쁨을 주지 않아요. 응? 그리고 엄마 또한 인생이 바빠서 이렇게 기쁨을 줄 수 없어요. 그래서 엄마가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아저씨를 위한다라면 바꾸고 이뻐하려고 해보시고 한번 보세요. 애기들 하는 거를. 그리고 지금은 애기들이 말귀를 알아들을 때가 아니에요. 그래서 발로 차거나 때리거나 큰 소리를 하면 절대 말을 안 들어요.
음.
버릇이 안 좋아져.
맞아요. 한번 발로 찬 거 보고서는 그때부터 방을 나간 거예요.
왜냐면 당신 마음에 가장 새끼 같고 내 새끼 같고 여기에 의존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어? 내 거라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 양반 입장에서 보면 내 거야. 내가 선택해 온 거예요. 그런데 너무 이쁘고 너무 사랑스러운데 발로 찼다고 생각해 보세요. 엄마가 때, 패 죽이고 싶죠. 똑같이 발로 차고 싶을 거야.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엄마 두 분이 화해하는 방법은 공동으로 육아도 하고 일단 훈육을 시키고 씻겨주는 건 엄마 몫이어야 돼요.
아니 지금 식구 다 한달 똥 묻은 거 아니고 다 한다니. 내가 불만은 뭐냐면 아니 우리 남편은 아무것도 않고 이뻐하기만 해.
들은 다 이뻐밖에 못해요. 그러니까 그건 포기하세요. 이뻐만 하고 나머지 후 관리는 엄마가 해주셔야 돼요. 응?
그리고
앞으로 이 친구들 이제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 한 육 개월 정도? 그래도 소대변은 삼 개월 안에 다 가릴 수 있어요.
가려져요.
그래서 그 오줌을 싼 거를 묻혀서 그 처음엔 넓게 이렇게 해놨다 점점 좁혀주는 거예요.
한 곳에.
어디를 가나 가릴 수 있게끔. 그리고 이 아이들을 밖에서 배변을 볼 수 있게 운동도 시켜주고 한 마리씩 자꾸 나가세요.
음.
운동을 하루에 삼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그래서 동네 한 바퀴 돌면 얘네들이 마킹하면서 쉬할 거 하고 응가할 거 해요. 집에 안 쌉니다. 그럼.
이런 애들이 에너지가 많아요. 응? 왜냐면 땅을 파고 막 그런 습성이 있어요.
음.
본능. 그렇기 때문에 가서 스트레스가 풀리면 집안에서 그렇게 말짓 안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방법을 몰라서 그러시는 거니까 그렇게 한번 두 분이 한 마리씩 잡고, 응?
음.
꼭 그렇게 해보세요. 그럼 좀 더 굉장히 가깝지 않을까?
근데 내가 사실 한 번도 산책을 데리고 안 나가고 남편이 걔네 전나무 이뻐하니까 꼭 산책을 두 마리 갖고 갔다가 와요.
응. 응.
그러면은 씻기는 것도 내가 씻겨야 돼. 발이 어디고 갔다 오면 먼지 묻고 뭐, 뭐 더럽잖아요.
그러니까 아빠 생각에는 엄마가 강아지를 데려오면 짜증만 내니까 그러니까 그런 선입견도 있고 내가 사랑하는 건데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표현력이 없어서 그러니까 내가 이, 내 마누라가 이해를 못 해주는 게 섭섭한 거예요.
음.
그 양반이 할 수 있는 것만 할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익숙해지면 당신이 할 거야. 사랑하는 거라. 같이 상대에게 산책도 하고 그런 배변 부분을 그렇게 활, 해결하고 집에서 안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쉬야도 밖에서 하고 새벽에 정 오줌 마려면은 그 한 곳을 지정해서 거기서 싸고 그게 반복 교육이 되다 보면 한 삼 개월이면 고쳐질 것 같아. 응? 그래서 엄마가 좀 양보해.
지금 우리가 냉전 중이고 말을 안 해요.
엄마가 같이 한번 삼 번 나갔다 오면 바로 풀려.
아, 그래요?
그럼요. 애기들 한 마리씩 잡고 여보 애기들 바람 쐬주자. 바로 입 찢어진다.
음.
이건 이건 문제거리도 아닌 걸 가지고 왜.
심각했어요. 저는 생각을 해봐. 애들도 결혼했고 얼마나 편한데 떡하니 어서 아니 예쁜 애나 갖다 놨으면 내가 이해. 아니 어디 똥개가지고 이상해 뭐.
외모 보지 말라니까.
아우,
그 똥개니 뭐 시골 작종이니 뭐 어쩌니 다 똑같아. 키워보면.
아우, 손이 안 가.
정 붙이세요. 정 붙이세요.
우리 남편은 나한테 십분의 일도 안 하는데 거기한테는 이뻐서 뽀뽀도 하더라고.
주고 보세요.
아빠가 먹을 거 얘 줄 걸.
그래 더 열나는 거야 내가.
아니 그러니까 엄마 내가 보기에는 엄마가 배려를 해서 어 와서 이따 가셔가지고 여보 우리 같이 산책 가자 애기들 데리고 이렇게.
음. 짜증만 냈지.
그러니까 엄마
그놈은 강아지 그냥 응.
데리고 온 거 자체에 짜증이.
자기 때문에 계속 짜증이니까 아빠도 거, 거부 반응 딱 온 거야.
갖다 놔 집 저쪽 방으로 애들 방으로 가서.
그래서 그
이게 이제 반복이 되면 아빠가 학습이 되고 하면 아빠가 발도 씻기고 할 거니까 하나하나 가르치세요 아빠를.
음.
알았죠?
삼십 년 동안 가부장적으로 응? 설거지 한 번 안 해준 음.
강아지 보고 겁니다. 두고 보세요. 바뀌어요.
아유, 그럼.
몰라서 그러는 거니까 갔다 오면 발을 씻겨야 되는 거야. 이렇게 씻기는 거야 하고 가르치세요.
음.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알, 알아봐야 엄마 손 타지도 않아요. 얘네들.
아이고, 난 또 이 일로 이혼하는가 싶어가지고 우리가.
뭔 이혼이야.
엄마 이런 거 가지고 상담을 왔어. 나는 하늘에 벼락 떨어진 줄 알았어.
아유, 나는 아주 그냥 각방 쓰지. 또 뭐 강아지한테만 이래.
오, 오늘 당장.
아니 오늘 당장 가서 그렇게 해보시라니까 바로 바뀐다니까 입 찢어져요. 알았죠?
아유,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드렸네요.
네.